자, 윈도우 10에서 버전업을 하게 되면은 Windows old라는 폴더가 생깁니다. 자, 전체 용량을 확인해 보면은, 자, 오른 마우스 속성에서 전체 용량을 확인해 보면은 작게는 뭐 10기가 또 15기가에서 많게는 20기가 이상의 큰 용량을 차지하게 됩니다. 버전업이라는 것은 윈도우 10에서 예를 들어서 1909에서 2004로 업그레이드가 되거나 또는 2004에서 20H2로 업그레이드가 되게 되면은 일반적인 업그레이드하고는 좀 다르게 버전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버전업이 되게 되면은 옛날에 사용하던 윈도우는 Windows old라는 폴더 안에 몰아놓고 새로운 Windows 폴더를 만들어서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 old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탐색기에서 없애려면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자, 이러한 복잡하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윈도우 old 폴더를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C 하드로 이동을 합니다. 자, 탐색기에서 C 하드로 이동을 한 후에 오른 마우스를 클릭하면 나타나는 context 메뉴에 속성이라는 항목이 있어서 속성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사용자가 선택한 하드의 속성이 나타나는데 오른쪽 중간 조금 아래쪽에 보면은 디스크 정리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디스크 정리를 클릭을 하고 조금 기다리게 되면은 삭제할 수 있는 항목들이 쭉 나타나는데, 자, 여기에서 다른 항목은 손대지 말고 왼쪽 아래쪽에 시스템 파일 정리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시스템 파일 정리를 클릭을 합니다. 자, 계산이 끝나면 디스크 정리라는 항목이 나타나고 각 항목별로 자, 오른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리게 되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이전 윈도우 설치라는 항목이 있어서 자, 이 항목을 반드시 체크를 합니다. 용량이 27기가 거의 28기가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차지하는데, 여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임시 인터넷 파일, 그 다음에 윈도우 이전 파일, 나머지 항목들은 여러분들이 자세히 모를 적에는 뭐 다운로드 업그레이드 로그 파일이나 이런 항목들은 체크를 해제하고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는 항목 외에 이전 윈도우 설치 항목만 체크를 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자, 확인을 클릭하고 이 파일을 완전히 삭제하시겠습니까? 물어보는데 파일 삭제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디스크 정리 유틸리티가 컴퓨터에서 필요 없는 파일들을 자동으로 찾아서 정리를 하게 됩니다.
정리가 끝나면은 화면이 사라지게 됩니다. 다시 확인을 클릭하고 다시 한번 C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옛날에 사용하던 Windows Old라는 폴더가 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디스크 정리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면은 윈도우를 업그레이드하고 다시 옛날 버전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제공하는데 그 기능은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